자, 그러면은요. 예.
서사합니다.
이제 서 세우시라. 자, 여러분들 다 따셨나요? 자, 다른 테이블도 따르세요. 저기 따랐어요. 자, 우리 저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님과 함께 2017년 정권교체 승리를 위하여 건배를 제안합니다. 이 건배사에 이의 있습니까? 없죠? 예. 자, 우리 문재인 후보님과 함께 더불어민주당 정권교체 승리를 위하여!
원샷 하는 분위기.
저 소주 한 병만 가죠.
아유.
아니, 우리하는 분위기인데.
소주 한 병만 돼요.
나는 원샷은 좀 쉽잖아.
아, 그럼 나 그랬어요?
두 번째 장에 우리 이재명 시장님께서 세 줄을
예.
예조하자고요?
세 줄하고 건배사도
진짜 괜찮아요.
그렇게 안
그러니까 이 정도 하고 했으면 됐는데, 우리들이 좀 편하게 가도 이제는 원샷 안 하게.
원샷 안 하게.
아니, 이제 또 고기 따라서 내가 실장만 원샷.
야, 원샷 하시는 거 이제 갑자기 멀리 갈 거예요.
어휴, 또.
자, 이제 군대도 앉았어.
약간 지치고.
약까지 치고. 이거 약간 바뀌어야겠는데?
오! <laughs> 이건 원샷 하지 말죠.
아, 예, 원샷 안 하지.
예, 최 장사님 잘못하면 술꾼들 모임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앉아서 하는 걸로.
이제 원샷 할 거야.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 기자분들이시고, 여기는 손님이고, 우리 안 지사님 또 우리 최 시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기 제일 고생 많으신 우리 문재인 후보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저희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싸운 게 아니라 경쟁을 한 것이기 때문에 빨리 그 관계들 혹시라도 좀 상처 입은 사람들 상처 빨리 좀 치유하고 우리가 원래 가고자 했던 길 힘 합쳐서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의 팀이니까 우리 하나의 팀을 위하여 이렇게 한번 위하여 한번 해주십시오. 자, 우리 모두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우리 팀의 승리를 위하여 함께 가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팀입니다. 팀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팀을 위하여!
야야!
제가 지칭을 제하고 있습니다. 복창을 해주세요, 복창을. 네. 자, 우리 하나의 팀을 위하여! 위하여! 아, 농도가 딱 맞네요.
좀 필요해.
안주 좀 드시죠.
예.
네 번을 따라야 되는 그런 모양인데.
준비해, 이거 해서 한 번 더 하고, 그래.
그다음에 이제 8분으로 마무리하고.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막 샷도 하고 그랬지 뭐야.
제가 거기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의 잠언집인데요.
언제 들고 가지고.
네, 항상 제가 판매를 가져오려다가 오늘은 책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잠언집을 보면 진정으로 국민의 승자가 되는 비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 김대중 대통령께서 우리 문재인 후보께 정말 진정한 최종 승자가 되는 비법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 밑줄로 쳐왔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5월 9일까지 빌려드리고 청와대 입성하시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뭐,
자, 건배제 하겠습니다. 또 자치단체장이니까 선거법을 고려해서요. 어떤 김대중 정신, 노무현 정신으로 우리의 꿈을 이루자 그러면 이루자, 이루자, 이루자 세 번 하겠습니다. 자, 김대중, 노무현 정신으로 우리의 꿈을 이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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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자!
대표님이 한번 해주셔야
문 후보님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예, 예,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사실은 우리 안희정 지사 또 우리 이재명 시장님은 이미 우리가 만나서 뜻도 하나로 모으고 또 앞으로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함께 하기로 이렇게 다 마음을 모은 바가 있는데 다 같이 함께하는 모습 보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최성 시장님은 그동안 중국 다녀오시는 바람에 제가 미처 기회를 만들지 못했는데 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오늘은 제가 이게 모신 자리긴 한데 선거법 때문에 제가 술값을 낼 수는 없고 제가 세 분한테 술을 얻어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더 집회야 하는
<laughs> 그래서 우리 안희정 지사가 주는 술은 통합의 술, 또 우리 이재명 시장이 주는 술은 공정의 술, 또 우리 최성 시장이 주는 술은 분권의 술. 이것이 우리가 정권 교체를 위해서도 필요하고 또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모아야 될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모임은 그런 정신들을 함께 모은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 건배사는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해야 하는데 국민이 이기는, 국민이 이겨야 그게 진짜 정권 교체고, 또 국민의 삶이 달라져야 그것이 또 진정한 새로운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이기고 국민의 삶을 바꾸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시작합니다. 위하여, 위하여만 오케이.
지침을 명확하게 주십시오. 위하여 한번 하는 거예요.
자, 국민이 이기고 국민의 삶을 바꾸는 정권 교체를 위하여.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거 박수.
자, 이제 좀 편하게 해주셔도 되죠? 네.
아까 못 주셨던 시민인데 술 한잔 받달라고.
어떻게? 이렇게 들어, 오.
역시 매너는 우리 안매너.
오. 예. 뭐야, 왜 이렇게 올라와? 예. 이제 놓고. 자. 건배사 하실래요?
지나가는 시민이 한번 검사합니다.
예. 예. 자, 함께 맞출까요? 예. 그래도 한 말씀. 건배사.
자, 건배사.
예.
꼭 정권 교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권 교체를 위하여 해도 되나요?
예. 그럼요, 그럼요.
정권 교체를 위하여!
위하여!
아, 드셔야 돼요.
아유, 좀 드셔야죠.
원샷.
예, 완샷.
원샷 괜찮아요, 원샷.
정말?
그럼 완샷 해야지. 정권 교체를 바라시면 완샷 해야 돼요.
예, 광고는 하지 마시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진짜 정말 하시네. 예, 고마워요. 예.